안녕하십니까. 원당 칠 구역 토지 등 소유주 가족 여러분. 저희 원당 칠 구역 민간 재개발 사업 준비위원회에서는 고양시에서 요청한 보완사항에 대하여 완벽하게 준비하여서 지난 칠월 삼십일에 최종 보완 접수 완료하였고, 현재까지 아무런 문제없이 검토가 순항 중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는 냉철하고 차분하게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봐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가는 시간도 많이 걸릴 수 있지만 현재 도시정비법, 경기도 조례가 개정되었고 고양시 기본계획도 변경 예정으로 재개발의 속도를 높이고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조건들이 갖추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도 역세권 개발 등 재개발에 대한 여러 의견과 정책들이 거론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오늘은 광명 칠 구역 지에이치 공공 주민대표가 이야기했던 부분 중에서 한 가지 사항에 대하여 비교해 볼까 합니다. 우리 원당 칠 구역 재개발 사업 준비위원회에서는 사업을 시작한 지도 벌써 오 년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작부터 현재까지 동반자로서 함께 해온 협력업체의 파트너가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사 년 전 이백구십구 퍼센트로 설계하여 주민 설명회 때 만든 우리 원당 칠 구역의 멋진 조감도입니다. 이 조감도를 만든 업체는 바로 나우동인 건축사 사무소인데요. 우리 준비위원회에서는 지금까지도 이 업체와 긴밀히 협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우동인은 어떤 회사일까요? 나우동인은 오백여 명의 전문가들이 고객들에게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신용등급은 최상위인 에이 제로, 건축사무소 십 대 기업, 재개발 재건축 실적 일 위, 리모델링 수주 일 위 기업으로서 천구백구십사 년 건축설계 전문 회사로 출발한 지 삼십 년이 넘었는데요. 나우동인의 나우는 잊혀져가는 순 우리말로서 보다 낫게, 여유있게라는 동의 의미를 갖고 있는 만큼 우리 원당 칠 구역 조합원들 여러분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창의적이고 특화된 디자인을 만들어낼 기업입니다. 최근 설계 작품을 보면 금호 이십일 구역, 여의도 광장 재건축, 상계 일 구역 재개발, 압구정 삼 구역, 성수 삼 지구 재개발 및 여러분들께서도 익히 잘 아시는 캠퍼스 커뮤니티 플랫폼이라는 주제의 작품으로 우리 고양시 신청사 설계 공모에 최종 당선되기도 하여 고양시와도 인연이 있어 앞으로, 어, 협업이 원만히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수한 업체와 지금까지 긴밀히 협업하고 있는데요. 현재 고양시에서는 역세권 개발부터 구도심까지 주거 도시정비의 새 판을 짜기 위한 이공삼오 정비 계획을 연내 완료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원당 칠 구역도 현재 이백구십구 퍼센트에서 훨씬 상향된 용적률로 삼십오 층, 아니 사십 층 이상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원당 칠 구역은 어떠한 모습으로 변모하여 연출이 될까요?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이공삼오 기본 계획의 연내 변경에 따른 역세권 고밀주거 개발에 대하여 나우동인 및 도시계획 전문 업체에서 저희 준비위원회에게 확신을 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아, 곧바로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예정이지만, 아, 많은 메이저급 건설사들이 현재 저희와 접촉하기를 원하고 있는데요. 아, 그들은 뭐 때문에 우리 준비위원회와 만나고 싶어 할까요? 그들도 현재 상황에 대하여 보고 듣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아, 그리고 지난번 영상을 통해 밝혀드렸던 바와 같이 지에이치에서 선정한 정비업체 이상도시 건축사 사무소는 정비사업을 시작한 지도 불과 이 년도 안 된 업체가 최근 지에이치의 세계 현장에서 연달아 수주한 걸 보면 지에이치의 질 떨어진 수준이나 뭔가 구린 냄새도 나는 듯 합니다. 이 업체에서 설계하여 지에이치 공공에서 발표한 닭장 아파트 조감도, 고양시와 전혀 협의도 안 되었고 고양시에서는 절대로 변경이 불가하다라고 했던 기존 도로 마상로를 과감히 없애버리고 임의대로 만든 엉터리 조감도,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도저히 공정과 상식이라고 눈을 씻고 봐도 찾아보기 힘든 공기업 지에이치입니다. 사랑하는 원당 칠 구역 토지 등 소유주 가족 여러분, 지에이치 공공주민대표는 지금도 철회동의서에 목숨을 걸고 우리 주민들의 소중한 개인 재산권 따위에는 단 일도 관심이 없는 지에이치는 천억이 넘는 수수료 장사에만 정신이 팔려있는 그야말로 모렴치하고 치졸한 지에이치와 공공주민 대표의 거짓 선동에 더 이상 일말의 기대나 희망은 애초부터 버리시고 우리 원당 칠 구역이 원당의 중심 랜드마크로 거듭날 수 있도록 힘을 모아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